하늘이 참 높습니다. 푸르고 맑고 공기도 너무 시원하고 좋아서 이 좋은 날 뭘 하면 좋을까 나름의 계획을 세우는 우리 성도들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사람들은 생리적으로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잘 되면 잘 될수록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거나 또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 정성 다해서 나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잘되고 번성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고 죄 짓고 하나님께 온전히 거역한 인생이 된다는 슬픈 진단을 내놓습니다. 가을 하늘 아래에 서 있는 배나무를 보고 사과나무 보면 부러운 것이 참 있습니다. 어떻게 저런 탐스러운 사과를 달고 있을까? 저렇게 향내 나는 배가 익어갈 수 있는 복을 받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나무는 어떨까요? 하나님이 원하신 것, 하나님의 사랑과 늦은 비와 이른 비, 햇빛과 바람과 그 모든 환경을 주신 하나님 앞에 제가 신앙 고백자로 지금 서 있습니다. 내가 누구간데, 우리 집이 무엇이간데, 내 인생이 무엇이간데 이런 복을 주셨습니까? 감사함으로 두 팔을 들고 하늘에 감격하는 인생으로 서 있는지, 오히려 이 가을에 우리 자신을 천천히 바라봤을 때 쭉정이만 가득한 혹시 항아리는 아닌지 생각해 볼 부분입니다. 호세아서 1장부터 3장까지 내용은 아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찢어지는 가슴의 아픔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기를 원해서 그래도 나름의 당대의 은혜 사모하고 하나님께 정말 택함받았던 호세아를 통해 가지고 삶으로 행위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케 했습니다. 그래서 음란한 여인 고멜을 택해가지고 아들 둘을 낳고 딸을 낳아가지고 그 하나님을 떠난 배교하고 우상숭배하고 정말 타락한 인생들을 교훈하기 위해서 쓰리고 아픈 눈물 흘리면서 호소하는 호세아 입술과 삶을 통해서 경고했습니다. 4장부터는 좀 달라요. 4장부터 시작되는 말씀은 이제 삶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말씀으로 이스라엘을 교훈하는 장면이 4장부터 일단 6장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 첫 부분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섰습니다. 법정으로 얘기한다면 방청석에 앉은 증인들로 또 방청객으로 앉아서 변호사 대신 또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되셔가지고 인생의 죄를 낱낱이 지적하고 고발하시는, 너희 죄를 한번 논쟁해보자, 너희 죄를 한번 살펴보자, 죽을 수밖에 없는 죄, 심판받지 않고는 살아남을 수 없는 그 죄를 너희 자신이 한번 들어보라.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와 논쟁하려 함이라. 죄인된 너희 앞으로 나오라. 이스라엘을 불러 세워가지고 하나하나 그 죄악된 모습을 들춰내십니다. 본문에는 특별히 두 종류의 죄를 지적하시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신앙 고백자라면 반드시 그 가슴에, 삶에 있어야 될 것, 그것을 잊어버린 자거나 잃어버린 자 있다면 그건 죄다. 하나님이 주셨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진정 소중한 가치로 맡기셨는데 그걸 잊었거나 잃어버렸다면 그건 하나님 앞에 죄다. 1절과 2절에서 주신 말씀은 그거예요. 너희 마음을 보니, 너희 삶을 보니 너희에게 이것이 없다. 뭐라고요? 진실이 없다. 진리 되신 하나님 너희 심령에 찾아와 주셨는데 너희가 진리 대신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너희 마음 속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잊어버렸다. 그리고 잃어버렸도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얘기했던 게 뭡니까? 너희 마음을 보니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이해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한 단어로 표현된 인애가 없다. 인애가 없는 자가 성도이겠냐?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그 은혜가 없는 자가 하나님 사모하는 자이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죄인이라.
너희에게 진실이 없도다. 진실의 기준인 진리가 없도다. 인애가 없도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도다. 저에 대한 얘기인 것 같지 않습니까? 또 여러분에 대한 얘기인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받고 사는데, 그 은혜 속에 사는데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환경적으로든 삶적으로든 가을 인생처럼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가득 차야 되고 넘쳐나야 될 진리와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다 어디로 가버리고 오히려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하나님께 범죄하도다. 하나님을 떠나고 있도다. 있어야 될 이것이 잊어버린 인생, 잃어버린 인생, 그런 죄인이라고 얘기하십니다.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의 심판에 떠는 인생이라면 그거 행하면 절대 안 되는데, 행해서는 안 될 행위를 하는 자들이 또 죄인이에요. 두 번째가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3절부터 쭉 나온 내용인데요. 그 내용이 뭡니까? 거짓말을 해요. 속여요. 엄난한 행위를 해요. 도둑질을 해요. 심지어는 생명을 죽이는 살인을 합니다. 완악해져서 계속 피가 피를 뒤이어오는 피 흘림이 끊이지를 않아요. 누가 그렇다고요? 이 본문의 수신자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스라엘아, 이 하늘 법정으로 나와보라. 내가 너희를 고발해야 되겠다. 너희와 논쟁해 해보자. 내가 변호사가 돼서, 내가 검사가 돼서, 내가 판사가 돼서 너희 죄를 낱낱이 들춰낼 테니까 한번 들어봐라. 그 본 마음은 뭘까요? 한번 받아십시다. 너희는 회개하라. 회개하기를 소원하신 거예요. 돌아서기를 소원한 거예요.
그 멀쩡한 호세아를 불러다가 간음한 여인, 음란한 여인과 결혼시키시고 내 딸이 아니고 내 아들이 아니고 내 백성이 아니라고 말할 음란한 소생을 앞에 놓고 경고하신 이유, 목적이 있다면 너희가 그런 인생이니까 돌아서라, 회개해라, 그 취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완강해서요, 교만해서요, 완강한 암소처럼 버팅겨요. 막 들이받아요. 이리 뛰고 저리 날뛰는 완강한 암소 같은 인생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얘기해요. 저는 시골에서 나오고 자랐습니다. 버팅기는 암소, 이리저리 날뛰는 암소가 어떤 모양인지 압니다. 아, 그 모습이 성경에 기른 내 모습이라고 지적하니까 너무 더 부끄러워요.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미 텅텅 비어가지고 빈수레같이 소리만 요란해요. 뭐 교회 앞에, 사역 앞에, 신앙 모습 앞에 폼은 잡지만 빈 깡통이 요란하듯이 지나갈 때마다, 움직일 때마다 요란한 빈 깡통 소리만 들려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요. 그 마음 창고에 텅텅 비었어요. 인애가 없어요. 사랑도 없고 용서도 없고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없고요. 처지를 바꿔가지고 생각하는 역지사지의 깨달음도 없고요. 그냥 먹고 마시고 입는 세상 쾌락에 비 맞고 사는 이스라엘 인생과 비슷한 세대가 사실 저와 우리 모두가 사는 이 시대의 인생들 모습 아니겠습니까? 사랑 많으시고 자비 많으신 하나님도 포기를 합니다. 들어보실래요? 저를 봐보세요. 오늘 본문 속에 있는 내용입니다. 앞으로는 그 누구하고도, 그 어떤 인생하고도 너는 다투지 마라, 논쟁하지 마라, 책망도 하지 마라. 이미 그들은 양심이 화인 맞아가지고 아무리 다퉈도 아무리 책망해도 아무리 꾸짖어도 반응 없을 거다.
부부싸움을 하는 부부가 있다면, 부모님이 책망하는 귀한 자녀가 있다면, 지도자가 아픈 가운데 꾸중하는 회중이 있다면 아직 소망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관심이 있으니까 꾸중하는 거고, 다투서라도 돌아오기를 소원한 거지요. 근데 하나님이 놔버려요. 하나님이 포기해버려요. 여러분, 설교 가운데 찔림받은 인생이 있다면 감사하십시오. 아, 내 양심에 그래도 하나님이 양심의 씨앗을 남겨두셨구나. 두려움이 있고 부끄러움을 느끼는 그것이 남아있는 분이라면, 아, 그래도 내게 아직 소망이 있구나. 그루터기가 남아있구나. 찔림도 없고 부끄러움도 없고 느낌이 없다면 이미 망가져가지고 헛도는 나사못과 같은 인생이요. 소망 없어요. 여러분이 욥기서를 압니다. 욥은 동방에서 제일 큰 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평가할 때 정직한 자라 했고 악에서 떠난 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도 인생의 옷을 입고 있으니까 마귀 사탄이 장난쳤어요. 아들, 딸에게 어려움이 와서 죽습니다. 그 많던 재산도 다 없어집니다. 그 믿었던 아내도 떠나요. 몸의 건강도 다 놓쳐버렸습니다. 그렇게 의지하고 위해주던 친구들도 공격자가 됩니다. 심지어는 젊은 엘리후라고 하는 청춘이 나타나가지고 들어서는 안 될 온갖 비난을 다 쏟아냅니다. 돈 없어서 슬픈 게 아니었어요. 아들, 딸이 죽어서 슬픈 게 아니었어요. 건강 잃어서 욥이 슬픈 인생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친구들 비난 때문에 젊은이에게 들어서는 안 될 비난 들어서 그는 슬프다고 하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욥의 슬픔이 뭔지 아세요? 욥의 애절한 눈물 어린 호소 절규가 뭔지 아세요? 돈 아니었어요. 환경 아니었고요. 가족 있고 없음도 아니었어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보다. 하나님의 반응이 없는 거요.
내가 잘못했을 때, 내가 아플 때, 내가 슬플 때 인자하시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 내게 반응해 주시지 않는 거요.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옆을 돌아봐도 하나님이 안 보이신 거요. 하나님의 반응이 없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받아들일 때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보다. 사람 버린 건 괜찮고 돈 없어진 건 괜찮으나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인생이라면 내게 소망이 없도다. 좌로 뒤로 위로 아래로 봐도 나의 하나님이 거기 계시지 아니하도다. 이게 슬픔이요. 여러분의 슬픔은 뭡니까? 여러분의 절망은 뭐고 여러분의 소망은 뭡니까? 돈입니까? 사람입니까? 건강입니까? 환경입니까? 아니요. 욥이 진지하게 얘기했어요. 근데 욥의 소망이 뭔지 아십니까? 욥이 진짜 가슴 뛰는 고백 무엇이라고 토해낸지 아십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싹을 꽉 붙드는 거요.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손에 잡히는 거요. 오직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지금 내 앞길 캄캄해도 나는 그 모든 거 알지 못해도 그 연단이 온갖 연단 내게 다 있다 할지라도 아, 소망이 있다고 얘기해요. 왜요? 그 끝자락에는 하나님이 나를 정금같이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있어서 그는 소망이에요. 환경 아닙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너희 중에 그 누구든지 아무하고도 다투지도 말라. 책망하지도 말라. 그는 내가 포기했노라. 여러분 가운데 지금 하나님께 이 선언을 받으신 분이 있다면 밤낮 있을까요? 잠이 올까요? 뭐 환경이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아니요. 왜 그렇게 됐냐? 왜 인애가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고 왜 진리 대신 그 진실의 주권자인 하나님이 왜 없냐? 뭘로 알 수 있느냐? 너희는 이제 누구하고 다투지도 말고 책망하지도 말고 그냥 포기해버려라, 놔버려라. 그런 저주받은 인생이 됐냐? 그 현상적인 장면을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해요. 호세아 당대의 지도자는 제사장입니다.
영적인 위계 질서의 대표성입니다. 하나님이신 권위의 상징입니다. 말씀의 대언자고요. 율법의 전달자고요. 모든 제사의 주권자가 제사장입니다. 그러니까 곧 그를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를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를 주관해 가시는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표징이 제사장이었어요. 근데 완강한 암소처럼요, 막 뿔로 들이받고 다리로 버팅기도 하고 이리저리 뛰는 모습을 뭐라고 했냐면, 그들은 제사장과 다투는 자와 같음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에게 겸손이 있습니까? 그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습니까? 그에게 진실이 있습니까? 그 교만함 속에 불쌍히 여기고 이해하고 사랑하고 용서하는 인애가 있습니까? 없어요. 제사장하고 한판 붙고 있는데 그에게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우리를 가리켜서 세상 사람 앞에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교회 지도자가 있습니다. 가정의 어른이 있습니다. 질서의 축이요, 권위의 축이요, 질서와 권위를 깨뜨린 인생, 사실 소망 없어요. 그릇이 깨져서요, 유리잔이 이미 금이 가가지고 깨진 인생이요. 그 누구하고도 이제는 다투지 마라. 너 입만 아플 거다. 책망하지도 마라. 오히려 계란으로 바위치기 한 것 같이 완강한 인생이 돼가지고 그 말 들어가지 않을 거다. 포기한 거예요. 아, 나 간섭한 사람 없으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아무 일 없으니까 좋다. 그건 저주예요. 이 가을에 소망을 오늘 본문 속에서 다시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희 며느리가 너희 딸들이 음행하고 있도다. 그들을 책망할 이유가 없도다. 그 남자들도 그러니까 이 백성이 제사장과 더불어 다투는도다, 싸우는도다. 그들을 탓할 이유가 없도다. 역시 제사장도 그런 인생들로 떨어졌기 때문이라. 낮에는 너희를 내가 죽이리라. 밤에는 제사장들을 내가 죽이리라. 그 결과로 너희 어머니를 멸하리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요. 근데 소망이 보여요. 이스라엘아, 너는 범죄했을지라도, 너는 죄악으로 뒤범벅이 된 인생일지라도 저 유다는 범죄하지 않게 할 것이라.
유다를 구별해 주시는 거예요. 유다라고 별반 인생입니까? 뭐 의지로 됩니까? 다짐으로 됩니까? 윤리 도덕적으로 깨끗해질 수 있습니까? 없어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너 이스라엘은 타락하고 범죄하고 포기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저 유다는 내가 범죄치 아니하게 할 것이라. 소망이요. 여러분, 이 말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가을에 힘써 여호와를 아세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실까? 가을에 가장 하기 좋은 일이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가슴에 저금하는 일이요. 하나님의 뜻을 내 마음으로 많이 묵상하고 고백하는 일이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내 가슴에 차곡차곡 쌓는 일이요. 우리 권사님의 온 마음 정성 다해서 필사한 성경이 강단 성경입니다. 여러분 묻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성경 몇 번 읽으셨나요? 구약 찾으라고 할 때 신약에 와서 뒤척거리는 사람 많아요. 부끄러운 거예요. 성도 여러분, 성경 말씀이 신약과 구약이 연결됩니까? 상황 상황이 여러분 아들에게 딸에게 교훈할 교훈거리가 됩니까? 수천 수만의 증인들이 나타나가지고 내가 울 때, 내가 슬플 때, 내가 아플 때, 내가 아플 때는 이렇게 했노라, 내가 슬플 때는 이렇게 이겼노라, 내가 유혹받았을 때는 이렇게 그 유혹의 강을 건넜노라. 증인으로 우리 앞에 등장한 수천 수만의 성경의 인물들을 여러분 몇 사람이나 만나봤습니까? 세상 경륜으로 얘기하고 세상 지식으로 상담하고 그건 부끄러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정도 차곡차곡 정리가 돼 있고 구분이 돼 있고 상황 상황 case by case로 여러분에게 저금이 돼 있습니까? 창고가 비었나요? 돈 없는 것보다 더 부끄러운 거예요. 더 위기의식이요. 고속도로에 들어섰는데 계기판에 기름이 달랑달랑한 것보다 더 불안한 거예요. 여러분의 하나님의 말씀이 비었으면요. 그러니까 이 가을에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가지고 해야 될 일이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저금하는 거요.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거요. 그 말씀이 힘이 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역사하여 여러분이 마귀 사탄에게서 이길 줄 믿습니다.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으로 이해하고 고요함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내 가슴을 움직이고 하나님 주신 인도하심과 사랑에 위로받고 힘 얻어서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구나. 하나님이 내 음성을 들으시구나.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구나. 그러니까 하나님 괴롭지 않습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내 힘이 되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의 손을 모은 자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환경이 아닙니다. 사람 수가 아닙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내 기도 가운데 응답자가 돼가지고 내 앞에 계신 것을 내가 고백하는 신앙 인생 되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보니 너희에게 진실이 없도다. 진실의 주권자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안 계시도다. 내가 보니 너희에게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도다. 하나님의 말씀의 창고가 비었도다. 이 말씀의 깨달음이 있어서 새벽기도의 성도 숫자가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단순한 수가 아니고요. 하나님께 무릎 꿇는 인생이요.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인생이요. 하나님께 새 힘을 공급받는 영적인 충전하는 그 복되고 귀한 시간, 이 가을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스라엘은 범죄했을지라도 저 유다는 내가 범죄치 않게 할 것이라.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음성, 그분의 고난, 그분의 부활의 능력, 그분 십자가의 절규, 기도할 때 여러분 심령에 울릴 줄 믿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다시 보세요. 깡통 인생은 요란합니다. 깡통은 굴러가면 굴러가서 온 동네를 막 요란케 하고 시끄럽게 하고 정신없게 만듭니다. 묵직해 보세요. 말씀이 채워져서요. 기도에 물이 담겨서요. 깡통 인생으로 이 가을을 보내실렵니까? 저도 오늘 달력을 보면서 많이 생각해 봤어요. 10월달 이렇게 일정을 보니까요, 제 목회 일정 가운데 밖으로 나간 일정이 제일 많더라고요.
더 우선해야 될 일정이 있다면 뭘까요? 여호와를 압시다. 힘써 여호와를 아는, 힘써 여호와께 나아가는 단 한 발짝만이라도, 단 한 번만이라도, 단 한 뼘만이라도 여호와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백으로 일어나십시오.